오늘 그 참석해 주신 의장님과 부의장님, 상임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명선 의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 치.
전익현 제일 부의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길현 제이 부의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홍기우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안장헌 기획경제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임환 복지환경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영권 농수산해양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계양 안전건설소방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철기 교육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고로 정병기 행정문화위원장님께서는 오늘 현장 방문 의사일정 관계로 참석하지 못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의장님의 모두 말씀과 후반기 의정운영 방향 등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충청남도 후반기 의회는 지난 삼백이십이 회 임시회 원구성을 마무리하고 삼백이십삼 회 임시회부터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접어들었습니다. 많은 지방의회가 후반기 원구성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 우리 의원, 의회는 의원님들의 정파를 떠나서 초당적인 협력을 해주셔서 원만히 원구성을 마쳤습니다. 원구성에 넓은 도량으로 협조해 주신 우리 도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도의회 활동을 늘 지켜보며 도민에게 많은 정보 전달은 물론 현안 해결에도 힘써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 후반기 의자는 중책을 맡겨주신 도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는 도의회가 충남 발전에 큰 축이 되고 이백이십만 도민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십일 대 후반기 의회는 의정 비전과 운영 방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남 도민과 동료 의원님들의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도민과 아름다운 동행의 의정 목표를 세웠으며 도민과 함께하는 소통의정, 현장에 찾아가는 실천의정, 도민이 더 행복한 행복의정의 의정 방향으로 삼아 의정활동에 전념할 것입니다. 그리고 견제와 협력을 통해서 집행부와는 건전한 균형을 추구하고 지방의회의 본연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의정 역량 강화에도 힘쓰겠습니다. 의회 정책의 연속성과 차원 높은 제도 개선 및 전문성 강화를 통해서 성과 창출에 역점을 두고 의회의 운영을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의회 내부는 물론 도민들의 목소리를 현장에서 청취하고 이를 정책에 반영하여 풀뿌리 민주주의의 초석이 되겠습니다. 다양성과 정당성을 포용하는 충남 민주주의를 구현하기 위해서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소통 협력 채널을 활용하고 시급한 현안 문제는 집행부와 깊이 고민하여 최적의 대안을 찾아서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충청남도는 행안부, 행정안전부 십칠 개 시도 합동평가에서 삼 년 연속 일 위를 하였습니다. 정책 수행과 대민 만족도에서 높은 점수를 차지한 만큼 이 성과가 지속될 수 있도록 의회 차원에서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충청남도의회는 국민권익위원회 청렴도 평가에서 전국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앞으로도 청렴 문화를 확고히 다져나가며 정직, 청렴한 대의기관이 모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회에서 제안한 각종 사업, 집행비 주요 사업에 대해서는 사전 협의를 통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개선안을 도출하여 정책 효과에 고용하겠습니다. 충남 도민의 행복과 충청남도 발전을 위해서 집행부와는 조화와 균형을 바탕으로 한 정책의 동반자로서 함께 미래를 열어가고 생생하며 신뢰받는 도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울러 정파를 떠나서 의회와 화합과 단결을 통해 원숙한 의정 운영에 심혈을 기울이고 의장으로서는 소신과 원칙을 지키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변함없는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도민의 의사 대표기관으로서 초심을 잃지 않고 이백이십만 충남 도민에게 사랑받고 신뢰받는 의회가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함께해 주신 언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